안전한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송지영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신년을 맞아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생방송이죠. 국민께 보고드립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행정안전부 재난안전관리본부의 비상대비 정책국과 함께합니다. 부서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비상상황에 대비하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저와 함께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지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참여 가능하니까요. 저희가 바로 궁금증 해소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 안전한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그럼 지금부터 오늘 함께 하실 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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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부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비상대비 정책국장님의 직무대리를 맡고 있는 어, 민방위 심의관 홍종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저는 비상대비 훈련과장 이호준입니다. 을지연습에 관련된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요즘 핫한 민방위 훈련의 담당자 전, 민방위과의 전성욱 주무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기관리지원과 황규진입니다. 저는 민방위 대피시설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이름에서부터 뭔가 힘이 느껴지는 부서인 것 같은데요. 비상대비 정책국 어떤 부서인가요?
네, 뭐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은 힘 있는 그런 조직입니다. 그 비상상황이라고 하면은 어, 저희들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국가의 존망이 달릴 수 있는 그러한 위기관리의 그 사태에 대해서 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전쟁이라든지, 그 다음에 사변, 그 다음에 국가의 존망이 달릴 수 있는 원자력 폭발이라든지 아니면 어, 지진 같은 어마어마한 재난이 났을 경우를 대비하는 그러한 조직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하는 일 중에서요. 어, 일단 만약에 전쟁이 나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 만약에 전쟁이 나서 피해를 입게 되면 전재민 수용소라든지 아니면 교통 통제라든지 아니면 그때 당시에 어, 배급제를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뭐 배급을 한다든지 이런 모든 것이 다 계획이 돼야 됩니다. 그러한 것이 저희들이 충무계획이라는 계획 속에 포함이 돼 있고요. 그를 준비하는 기관이고 또한 전쟁을 대비하는 물자, 그다음에 인력 이런 부분들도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은 저희들이 사전에 또 훈련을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훈련하는 역할도 좀 하고 있고, 또 국민들도 또 훈련을 해야 되겠죠. 민방위 훈련, 그리고 어, 주민들이 또 대피해야 되는 그 대피시설, 그리고 또 사전에 또 대피하려면은 또 이미 미리 인지를 해서 경보도 또 울려야 되고요. 여러 가지 역할이 많습니다. 그러한 역할을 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실 전쟁이나 비상 상황에 대비하는 기관이라고 하면 군이나 국방부를 쉽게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행정안전부에서도 이런 업무가 있네요.
현대전은 총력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과거에는 그냥 군인들만 싸웠는데요. 어, 요즘에는 전투하고 전쟁하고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전투는 군인들이 하지만 전체 국민들이 모두 어, 총력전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저희들이 하는 역할 중에 이제 군사작전 지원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만약에 북한에서 어, 전방에 방사포를 쐈다 그러면 전방에 있는 국민들을 바깥으로 어, 피신을 시켜야 되는데 그때 교통을 통제한다든지 하는 부분들은 우리 민방위 대원들이 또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한 것도 관리하는 군사작전 지원 기능이라든지 아니면 또 그 어, 전쟁이 나면 정부가 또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 기능을. 그 정부 유지 기능 또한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민들을 또 보호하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재민 수용소라든지 아까 대피시설에 뭐 피난시키는 거라든지 그다음에 물품을 공급하는 거라든지 그러한 모든 역할을 어, 다 담당을 하고 그럼으로써 저희들이 아마 전쟁에서 어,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총력전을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군과 국방부가 전투를 치르면 국민을 위해 안전을 보호하고 지원을 해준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매년 실시하는 연습 중에 하나가 을지 연습이잖아요. 을지 연습이란 어떤 연습일까요?
네. 을지 연습이 먼저 시작되게 된 배경을 보면요. 어, 육십팔 년 일이일 사태 이후에 당시 박정희 대통령께서 어, 지시를 하셔가지고 을지 연습이라는 것이 시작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일이일 사태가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벌써 오십 년도 더 지난 일이거든요. 어, 잠깐 말씀드리면요. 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날, 어, 북한의 정찰국 소속의 무장공비 서른한 명이 청와대를 습격하기 위해서 이렇게 침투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불과 청와대 담장 삼백 미터 전방에서, 어, 불심 건물에서 이제 교전이 벌어져가지고 우리 군과 경찰과 이렇게 전투를 한 끝에 한 서른 명이 사살되고 이제 한 명만 뭐 투항, 김신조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이게 유명한 사건인데요. 그 일이 이, 있고 나니까 당시에 이제 박정희, 김일성 시대지 않습니까? 그 우리나라에서 깜짝 놀란 거죠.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육십팔 년 그 해 칠월 달부터 엔에스씨 주관으로 이제 이런 비정규전, 비정규전이라는 게 게릴라 무장공비죠. 그래서 비정규전 침투 대비 훈련을 한번 국가 차-, 차원에서 해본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에 육십구 년부터 그걸 좀 더 확대시켜가지고 전시 대비 연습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해서 시작된 게 지금 올해까지, 작년까지 계속해 왔고요. 총 오십사 회째 을지 연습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을지 연습이 뭐냐, 뭘 하느냐, 이걸 보면요.
앞서 아나운서님도 질문해 주시고 국장님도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전시에는 뭐 국방부, 군만 있으면 싸우면 되는 것 같지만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을 보면요, 벌써 일 년 다 됐지 않습니까? 돈바스 지역에서 실제 우크라이나 군이 싸우는 거는 아마 한 십 퍼센트 정도 싸우고 있을까요? 근데 나머지 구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들은 젤렌스키 대통령을 비롯해서 지금 일 년 내내 열심히 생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 전쟁을 지원하기도 하고 또 외교도 하고 또 국민들은 뭐 수도, 전기, 가스 이런 것들이 부족한 상태에서 열심히 지금 생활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나라도 전시가 되면은 군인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어, 여기 이 방송국도 돌아가야 되고요. 은행, 뭐 학교, 병원, 마트, 온갖 제조시설, 회사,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움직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시체제로요. 그러한 것들을 대비를 해야 되겠죠. 그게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충무계획이에요. 그러니까 군은 작전계획을 가지고 싸우는 것처럼 우리는 충무계획이라는 걸 가지고 전시대비 계획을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나중에 무슨 일이 일어나면 대비를 잘 할 수 있겠죠. 그것을 을지 연습 때에 일 년에 한 번, 팔월 달에 대통령님부터 저기 시도, 시군구, 뭐 동원 업체까지, 일반 국민들까지 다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일 년에 한 번씩. 그게 이제 한 사천여 개 기관에 오십팔만여 명이 참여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이렇게라도 대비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을지 연습이라는 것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여기 지금 댓글 보니까 진해, 저, 전쟁과 전투의 차이를 이제 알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국장님과 과장님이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여기 이렇게 알았다고 하니까 뭔가 괜히 생방송한 느낌이 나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을지 연습은 사실 충무계획을 실제로 효과가 있게 만들어주는 거, 검증하고 보완하는 역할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올해 을지 연습의 차별점 또는 주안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지난 오십여 년간 오십사 회째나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난 몇 년간요, 특히 코로나 시기에는 더더욱 축소돼서 이렇게 했었고요. 또 한, 한 오 년 정도는 정상적인 제대로 된 을지 연습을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에 윤석열 정부 첫 해에 오 년 만에 이제 정상화된 을지 연습을 하게 된 것이 큰 의의가 있고요. 올해는 이제 그 이 년 차로서 좀 더 실전적이고 지금 변화하는 안보 환경에 따라서 그 국민 체험형 또 실전적인 그런 을지 연습을 하는 것이 올해의 목표입니다.
사실 을지 연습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실전과 같은 대비 훈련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 연습이 팔월 달에 진행이 된다고 들었어요.
네, 네.
근데 보통 이제 팔월이면 여름 휴가철이 있고 그러다 보니 휴가를 자주 못 쓰신다고 제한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여름에 실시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예, 이 부분이 다 맥락이 앞서 말씀드린 것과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설명을 드리면요. 팔월에 한미연합군사령부에서 주관하는 한미연합훈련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올해는 뭐 작년부터요, 프리덤 쉴드라고 해서 이제 하고 있죠. 예전에 기억나시는 분 있으시겠지만 뭐 포커스 렌즈 훈련이니 또 프리덤 가디언 훈련이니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작년부터는 프리덤 쉴드 훈련이라고 하는 한미연합훈련을 합니다. 근데 한미연합훈련과 정부연습을 같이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유에프에스 그래서 을지 프리덤 쉴드 훈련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럼 왜 그래야만 되지? 여기서 생각을 해보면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전시에 어, 기능이 저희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기능을 유지해야 되고요. 지금 우크라이나 생각하시면 딱 됩니다. 정부 기능을 유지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국민 생활을 안정시켜야 되고 국민 보호도 해야 되고요. 또 군사작전을 잘 지원해야 됩니다. 그래야 승리할 수 있죠. 근데 군사작전 지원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 한미연합군 체제가 지금 우리나라에 있기 때문에 또 한미연합작전 계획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미연합훈련과 같이 정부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팔월 중순경에 있는 한미연합훈련과 같이 하게 되는 거, 거고요. 또 휴가를 말씀하셨는데 당연히 전시체제 하에서 충무 사태가 발령이 되고 전시 공무원 비상소집 훈련을 소집을 하게 되면 당연히 휴가가 중지되고 그때부터 이제 뭔가 전시체제로 움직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실전적인 훈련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휴가라든가 여러 가지 좀 제한이 있습니다. 따라서 어 저희가 관계기관의 협조를 구해가지고 그 연습, 을지연습 전후에 그 충분히 연가를 좀 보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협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댓글 보면 울진훈련 민방위 대원도 참가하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어떤가요?
예, 올해 참가를 하는 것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참가를 하는군요.
네.
어, 여기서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요. 전 민방위 대원들이 다 참여하는 것이 아니고 어, 그 중에서 이제 일부 필요한 부분만 저희들이 그분들만 아마 참여를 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부만 참여한다고 하니까요. 이 점도 숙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을지 연습에 일반 국민들의 참여도 이루어지나요?
네, 그렇습니다. 어, 민관군이 참여하는 범정부적 훈련, 이게 이제 모토인데요. 어, 예를 들어 한 뭐 서너 가지 정도만 대표로 말씀드리면, 휴전선 부근에 있는 접적 지역이라고 표현합니다. 북한과 접, 인접해 있는 그 접적 지역 시군구에 계신 분들은 총무 계획상에도 이미 이렇게 후방으로 철수, 이동을 하도록 되어 있는 계획이 있습니다. 그것에 따라서 어, 주민 이동 훈련 뭐 이런 것들을 할, 하고 있고요. 할 계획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핵위협 같은 최근에 지금 대두되는 여러 가지 위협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핵위협 시 뭐 대피 훈련, 또 국민들 뭐 방독면 착용 훈련, 또 직접 체험형으로 이벤트로 해서 이렇게 훈련도 계획하고 있거든요. 또 뭐 실제 물자나 자원을 동원하는 훈련도 일부 지금 그 지역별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국민들과 함께하는 이런 훈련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방독면 착용 같은 이런 훈련은 아무나 할 수 있나요?
아, 그거는 이제 각 시군구 기관별로 이렇게 준비를 해서 거기에 관련된 인원들을 참여자를 받아서 이렇게 시행을 할 예정입니다.
아, 참여자를 받는 거면 뭐 내가 참여하고 싶다 하면 시군구 뭐 어디 신청하러 가는 곳이 있을까요?
네. 시군구에 신청도 할 수 있고요. 또 시군구에서 또 읍면동에서 지금 올해는 특히 읍면동까지 확대해서 실제 훈련을 할 거거든요. 읍면동에서 국민 참여형 훈련이라는 그 모토 하에 그 일반 국민들까지 같이 하려고 계획을 지금 할 생각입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또 이제 올해 민방공 대피 훈련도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무려 육 년 만에 재개된다고 들었습니다. 민방공 대피 훈련은 어떤 훈련일까요?
네, 민방공 대피훈련은 적의 침공 시 대처 능력을 습득하기 위한 훈련인데요. 흔히 이제 민방위 훈련이랑 민방공 훈련이랑 서로 다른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민방위 훈련은 이제 민방공 훈련을 포함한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비상사태, 그리고 우리 국장님께서 말씀하신 큰 재난사태 등에 대처하기 위한 훈련으로서 민방위 훈련이 더 훨씬 큰 개념입니다. 이천십칠 년까지는 이제 민방공 대피훈련과 재난대비 훈련 모두 실시하였는데, 이제 이천십팔 년 초에 지진이나 대형 화재 등이 발생해서 저희가 좀 더 이제 민방위 훈련을 재난 중심 훈련으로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올해는 이제 코로나 상황이 완화되고 국제 안보 환경도 변화함에 따라서 예, 국민 참여 민방공 훈련을 재개하고, 어, 그거는 이제 오월 십오일 날 실시할 계획입니다.
그 민방공 훈련이 혹시 그 사이렌 소리가 들리면 잠깐 멈춰서 제가 학교 다닐 때는 복도에 줄 서서 막 가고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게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예. 저도 어렸을 때 기억이라 생생치 않은데 <laughs> 그 경보, 경보 사이렌에 대해서 구-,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설명드리면 그 저희 행정안전부 중앙민방위 경보통제센터에서는 이제 실제 뭐 공습과 같은 민방위 사태 시 또는 민방위 사태가 발생할 우려 시 또는 아까 말씀하신 이제 민방위 훈련할 때 이제 국민들이 이제 어, 신속하게 이제 대피할 수 있도록 이제 군과 잘 협력해서 예, 경보 예, 대비 태세를 어, 항상 잘 갖추고 있습니다.
네, 국민들이 대피할 수 있도록 경보 발령 대비 태세를 한다고 하는데 혹시 이 사이렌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방식으로 송출이 될까요?
어, 예, 그 뭐 아까 뭐 최근에도 있었지만 예, 뭐 공습과 같은 민방위 사태나 아니면 또 이제 재난, 크 대규모 재난 사태, 그리고 어, 어떤 방식을 통해서냐면 이제 전국에 있는 이제 구, 전국에 설치되어 있는 경보 단말기를 활용해서 예, 경보 발령을 합니다.
그 경보 단말기라 그래가지고요. 각 지역의 마을마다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소리로 아마 들어본 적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 유월 육일 날 현충일 때 묵념할 때 그때도 한번 울리고요. 그런 종류의 사이렌이 울리게 되는데 그 단말기뿐만이 아니고 라디오 방송에서도 크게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또 그뿐만이 아니고 요번에는 또 어, 우리 재난문자로 또 민방위 훈련한다고 또 나갈 것이고, 그다음에 뭐 자막 방송 뭐 이런 곳에서도 또 민방위 훈련한다고 계속 아마 아, 발령이 되면 그렇게 나갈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이게 전쟁이 나면 단말기 뭐 연결된 선이 끊길 수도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럼 소리 이거 <laughs> 이건 어떻게 해요?
그런 부분을 대비를 해서 우리가 그 단말기에 관련된 연결된 부분이 있을 거고요.
네.
이렇게 이제 그 연결하는 아마 망이 있을 거고요. 그거를 대비해서 아까 다양한 수단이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문자로도 날리고, 그다음에 전광판에도 보이고, 라디오에서도 들리고, 티비 자막에도 나오고, 다양한 방법을 저희들이 강구를 해서 어, 그렇게 하겠, 그 다양한 방법을 연구를 해서 더욱더 확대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대 변화에 따라 민방위 훈련도 달라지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예, 올해 민방공 훈련은 육 년 만에 재개되는 훈련인 만큼 예전에 우리 아나운서님이 경험하셨던 예, 사이렌과 국민들이 이제 대피소로 대피하는 주민 대피 훈련, 그리고 차량 및 주민 이동 통제 훈련, 그리고 주요 도심 지역에서 이제 소방차 길터주기 훈련 등 이전과 유사한 형태로 실시하려고 하는데, 이제 최근에 국제 안보 상황을 좀 반영해서 예전에는 오 분이었던 이제 주민 이동 통제와 공습 경보를 이제 십오 분으로 좀 늘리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저희 애기도 이제 어린이집 다니는데 저희, 어, 청소년과 어린이집, 예, 학교 등에서 이제 그 주위에 있는 주민, 어, 대피시설 찾기 이런 거를 같이 해서 좀 더, 어, 우리 국민들에게 친숙한 민방위 훈련이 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아, 시간이 오 분에서 십오 분으로 연장이 됐군요.
예, 맞습니다. 네.
여기 지금 댓글 보니까 어플라이 휴가 필요해님께서 민방위 훈련 때 핵 대피, 핵 관련해서 훈련도 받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어떤가요?
네. 예, 안 그래도 이제 최근에 이제 핵, 핵, 핵에 대한, 예, 북한 핵에 대한 관심이 많이, 어, 대두됨에 따라서, 어, 올해 이제 민방위 훈련 때, 어, 추가적으로 이제 국민들에게, 어, 북, 아, 핵 대비 국민 행동 요령을 교육 그리고 사전에 홍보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추가 질문인데 어플라이 휴가 필요해님께서 그 북한 도발 미사일 핵 등이 날아온다면 대피소 같은 게 있나요? 라고 여쭤봤는데 왜 우리 지하철 보면 저는 대피소 스티커를 많이 봤거든요.
예.
그게 맞나요?
예, 대피소 맞습니다. 예, 그 물론 이제 저보다 이제 전문가이신 위기관리 지원과 황규진 주무관님께서 조금 더 상세한 설명을 주시겠습니다.
네.
아, 예. 저 민방위 저희가 대피 시설은 저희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제 정부 지원으로 저희가 투자해서 이제 접경 지역에 저희가 이백삼십팔 개소 정도 저희가 이제 정부 지원 대피 시설이 있고요. 이제 많은 시민들이 이제 보듯이 이제 공용용 대피 시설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파트 지하나 지하 역사에 있는 그런 대피 시설을 공용용 대피 시설이라고 지정되어 있습니다.
아, 그럼 저희가 이제 가깝게 볼 수 있는 거는 아파트 지하나 지하철 역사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올해 새롭게 재개되는 민방공 훈련이 이전과 달라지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전과는 조금 다른 점은 예전에는 이제 국민들이 이제 단순하게 대피만 해서 이제 대피 시설로만 잘 이제 안, 안전하게 유도하는 것에 그쳤다고 한다면 이제 올해부터는 이제 대피를 하고 나서도 이제 심폐소생술 등 이제 유익한 안전 교육을 추가로 실시해서, 어, 좀 더 그 국민들에게 안전에 대한 의식도 높이고 그렇게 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국민의 대처 능력 습득 효과를 높이기 위한 훈련을 한다고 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대피 시설을 또 아까 잠깐 나왔었는데 잘 모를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이 또.
네.
민방위 대피시설 안내 서비스가 그래서 개선됐다고 했는데 어떤 점이 개선이 되었을까요?
네. 네, 저희가 공습에 의한 경보가 울리면 국민이 주변 민방위 대피소로 이동을 하는데 주변 대피소 검색 시 대부분 체육관, 지진 대피소 등 잘못된 장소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국민재난안전포털과 지자체 홈페이지 및 안전지리도 웹뿐만 아니라 대중성이 높은 민간 포털 및 차량용 내비게이션 웹 앱에도 안내가 되도록 하반기부터 국민의 신속한 대피가 가능하도록 개선하겠습니다.
네, 앱을 따로 받지 않아도 되고 또 간편하게 민간 포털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 쉬워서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죠. 국장님이 이제 긴급 회의를 가셔야 돼서 빠르게 한마디 국민들께 당부 말씀 드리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뭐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직원들이 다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요. 민방위 훈련이 오월 십오일 날 그 잠정적으로 지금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지금 북한이 무인기도 도발을 하고 그리고 핵도 굉장히 고도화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느 상황에서 우리들이 위기가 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아, 평상시 때 준비하는 마음으로 민방위 훈련에 꼭 참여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또 한 가지, 아까 대피소 얘기 나왔는데 우리가 대피소로 빨리 대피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사태를 대비해서. 그러면 주변에 내 대피소가 어디에 있는지를 꼭 알아야 되거든요. 그때 우왕좌왕 하다가 우리가 아, 안 좋은 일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꼭 대피소를 어, 습득해 놓고 어, 알려, 알고 있으시기를 어, 미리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국민행동요령 잘 숙지하고 오월 십오일 훈련 저희 꼭 적극적으로 참여하겠습니다. 먼저 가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비상대비 정책국의 올해 추진 업무를 주요 내용으로 두 번째 생방송 국민께 보고드립니다. 함께했습니다. 네, 다음 생방송은 다음 주 월요일이죠. 이월 십삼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재난협력실과 함께합니다. 저희 안전한티비 생방송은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 가운데 함께합니다. 생방송 댓글 참여는 물론 다시 보기까지 이용 가능하니까요. 앞으로 진행될 행정안전부 국민께 보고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